안녕하세요, 아이맨유입니다. 맨유가 브라이튼을 상대로 EPL 2라운드에서 후반 추가시간 주앙 페드로에게 결승골을 내주며 2대1로 패배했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경기 후반 집중력이 흐트러지며 실점을 내주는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이번 경기 패배로 지난 2년간 90분 이후 실점하며 패배한 6번째 경기가 되었습니다. 맨유는 지난 경기와 동일한 스타트 라인업을 가져왔는데요. 이번 경기 역시 부패 제로톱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경기 지표를 살펴보자면 점유율은 52대 48로 비등비등하게 가져갔으며 브라이튼은 슈팅 14개를 때리면서 유효슛 5개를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XG 값은 2.09로 맨유보다 높게 기록했습니다. 반면 맨유는 11개의 슈팅을 때리면서 유효슛 4개를 기록했는데요. XG 값은 1.43으로 브라이튼보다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인 수치와 비슷하게 경기 자체도 팽팽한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반전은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전방에서부터 활발하게 압박을 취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기본적으로 4-2-4 시스템을 활용하여 전방 4명의 선수가 상대 수비수들을 1대1로 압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운트의 장점이 빛이 났던 것 같은데요. 상대를 꾸준하게 괴롭혀주며 상대 볼을 원활하게 탈취할 수 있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주요 장면들을 살펴보자면 전반 10분 오나나의 롱패스가 달로를 향했고 이 패스가 뒤로 빠지면서 달로가 좋은 크로스를 올려주게 됩니다. 이 크로스는 아마드에게 정확하게 연결되었고 찬스를 맞은 아마드가 논스톱 발리슛으로 연결해봤지만 0점이 제대로 잡히지 않으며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다음은 29분 맨유의 역습 상황입니다. 마이누의 패스를 시작으로 맨유의 역습이 시작되었는데요. 상대 수비 숫자 2, 맨유 공격 숫자 3으로 수적 우위를 점하며 역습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드의 아쉬운 선택과 패스 퀄리티로 인해 찬스를 놓치게 되었는데요. 브루노에게 연결하는 선택보다는 래시포드를 보고 패스를 넣어주었지만 이 패스가 래시포드가 달려나가는 방향보다 뒤로 전달되며 전반전 가장 큰 찬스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전반 31분 맨유는 선제골을 내주게 되었는데요. 주앙 페드로의 크로스가 반대편의 미토마에게 연결되었고 미토마가 이를 땅볼 크로스로 재차 연결해 주었습니다. 이 크로스가 마즈라위와 맥과이어를 지나쳤고 결국 웰백이 마무리하며 골을 내주었습니다. 이 실점 장면에서 맨유의 수비 체계가 잘 잡혀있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주앙 페드로가 크로스를 올리는 시점에서 브라이턴의 민테가 침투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를 래시포드와 마이누가 놓치게 되면서 박스 안에 상대 숫자를 늘려주게 됩니다.
때문에 리산드로가 마크해야 할 선수가 순간적으로 웰백까지 2명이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또한 미토마에게 마크가 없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되는데요. 마즈라위가 안으로 침투하는 선수를 마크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편 미토마를 아마드가 마크해줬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문제들과 순간적인 수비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실점을 하게 된 아쉬운 장면입니다. 전반전은 마운트를 주축으로 전체적인 압박 레벨은 괜찮다고 생각되었으나 윙어들의 퀄리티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아마드는 조금 급한 느낌이었으며 침착함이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후반전은 시작과 동시에 마운트와 지르크지를 교체해 주었는데요. 이 때문에 전방에서의 압박 레벨이 조금 떨어지며 상대 공격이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후반 51분에는 벌어진 간격으로 인해 주앙 페드루가 손쉽게 볼을 몰고 올라왔으며 이를 밀너에게 연결해 주었고 밀너가 재치있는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이 슈팅을 달로가 걷어내며 겨우 위기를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장면도 아찔했는데요. 57분 브라이튼의 프리킥 장면입니다. 민테가 올려준 프리킥이 웰백의 머리에 정확하게 맞으며 골대를 강타하게 되었는데요. 맨유 입장에서는 행운이 따라준 장면이었습니다. 이후 59분 맨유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마즈라위의 침투 패스를 받은 아마드가 박스 안으로 볼을 몰고 들어가며 상대 선수 한 명을 방향전환으로 제치게 되었는데요. 이후 때린 슈팅이 반헤케를 맞고 굴절되며 골이 되었습니다. 전반전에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아마드였지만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입증하는 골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이후 10분 뒤인 69분에 오늘 경기 중 가장 아쉬운 장면이 나왔는데요. 공격 수비 4대4 상황에서 아마드가 자신의 뒤로 돌아 들어가는 부페에게 연결해 주었고 이를 부페가 다이렉트 크로스로 내주어 가르나초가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슈팅이 골라인을 넘어가기 직전에 지르크지의 무릎에 맞게 되면서 오프사이드로 인정돼 골 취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추가 시간에 접어들게 되었고 브라이튼은 맹공을 퍼붓기 시작합니다. 92분 엔시소의 날카로운 중거리 슛이 터져나왔고 94분에는 결국 역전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코너킥 이후 혼전 상황에서 아딩그라가 볼을 잡게 되었고 이를 달로와 마즈라위가 동시에 막아보았지만 크로스를 성공시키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크로스가 반대편에 있던 주앙 페드로에게 연결되며 역전골을 집어넣었습니다. 이 장면 또한 수비 집중력이 아쉬운 모습인데요. 아딩그라가 크로스를 하기 전 장면을 보시면 맨유 선수들이 한쪽으로 쏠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반대편에 위치해 있던 주앙 페드로가 노마크로 찬스를 맞게 되었는데요. 코너킥 이후 어수선한 상황이라고 해도 수비 집중력을 잃어 실점하게 된 것은 너무나 뼈아픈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골을 마지막으로 경기가 종료되며 맨유는 패배했습니다.
이번 경기의 후기를 간략하게 얘기해보자면 지난 풀럼전에서 좋았었던 우측 연계가 거의 보이지 않았다는 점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카세미루가 아래로 내려와 변형 3백을 만들고 마즈라위가 중앙지역으로 들어와 빌드업에 참여했던 점이 이번 경기에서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또다시 작년처럼 좌측에서만 경기를 풀어가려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앞서도 얘기했듯이 아쉬운 윙어들의 퀄리티였습니다. 후반전에서는 아마드가 골도 넣고 어떻게든 볼을 운반하려는 모습이었지만 래시포드는 아예 자신감을 잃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특히나 공격 진행 장면에서 소극적이었는데요. 드리블 돌파는 이제 시도도 못하는 모습이었고 의욕 자체가 많이 떨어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와 연계로 결국 공격에서 마무리를 지을 만한 선수가 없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부페와 마운트가 제로톱으로 경기에 나선 만큼 확실하게 피니쉬를 시켜줄 수 있는 선수들이 윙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마드는 그래도 고무적이었으나 래시포드는 이제 기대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호일룬이 부상에서 복귀를 한다면 달라질지는 모르겠으나 현재로서는 마무리 지어줄 수 있는 선수가 없다라고 느껴집니다. 텐하흐 부임 이래로 90분 이후에 가장 많은 패배를 기록한 팀은 맨유입니다. 22-23 시즌 이전에는 맨유가 EPL에서 이렇게 늦은 시간에 실점하며 패배한 적은 단 두 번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맨유는 퍼기타임이라 불릴 정도로 후반에 강했지만 이제는 그 반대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해서 EPL 2라운드 브라이튼전에 대해 리뷰해보았습니다. 이번 경기를 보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경기는 리버풀을 만나게 됩니다. 한국 시간으로 9월 2일 월요일 자정 올드 트래포드에서 치러지는데요. 과연 맨유는 노스웨스트 더비에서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